안녕하십니까. 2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거북목을 주제로 거북목을 예방하고자 거북목 알리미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발표하기에 앞서 조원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최치호는 아두이노 코드를 작성하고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지, 코드가 맞게 작성되었는지 실험을 하였습니다. 신강현은 프로젝트를 설계하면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해 설계하였습니다. 심동혁은 회로도를 어떻게 구상해야 동선이 깔끔하고 단순하게 나오는지에 대해 설계하였습니다. 김승윤은 제품 디자인을 받은 후 솔리드웍스를 이용하여 모델링 작업을 하였으며 모델링 과정 중 오류가 있는 부분에 대해 알려주어 수정하기도 했습니다. 오지훈은 제품을 디자인하였고 회로도와 모델링 작업 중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 피드백을 받아 재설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목차입니다. 우선 작품 개요로 시작하여 코딩과 디자인을 어떻게 하는지, 다음 결과와 기대 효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시대가 변화함에 따라 스마트폰의 보급량이 늘어났고 요즘엔 초등학생들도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장인들은 회사에서 장시간 컴퓨터 앞에 앉아서 작업을 합니다. 현대시대에는 우한폐렴으로 인해 언택트 시대로 비대면 수업과 회의로 스마트폰과 PC를 이용하는 시간이 증가하여 목 통증을 호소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신이 눈높이보다 낮은 모니터를 오랫동안 쳐다보며 작업하는 시간이 긴 경우 거북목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고개를 숙인 자세가 장시간 지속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구부정한 모습으로 굳어지기 때문입니다. 또 핸드폰을 사용할 때 목을 구부정하게 앞으로 빼고 본다거나 공부할 때 웅크리고 책을 보는 습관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표 1에 따르면 2015년 거북목 증후군 환자 수는 191만 명이고 이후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19년에는 224만 명을 넘었고 5년 사이 거북목 증후군으로 병원을 찾는 이들이 17% 이상 증가했습니다. 표 2를 살펴보면 20대가 24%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했고 30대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어릴 때부터 스마트폰을 사용하기 때문에 미래에는 10대의 비율이 더욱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10대부터 30대까지의 거북목 증후군 환자들이 무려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북목 증후군은 외형적 변화를 불러올 뿐만 아니라 목과 승모근, 견갑골 주위의 통증, 만성피로와 두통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방치하면 디스크에 과도한 부담을 줘 디스크 탈출증까지 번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 각종 매체를 통해 거북목 예방 스트레칭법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시간마다 스트레칭을 해주면 예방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스트레칭도 좋지만 애초에 바른 자세를 유지하여 거북목 증후군을 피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거북목 자체를 예방하고자 거북목 알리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기존 거북목 교정기는 부피가 커서 일상생활에서 착용하기 힘들어 저희는 아두이노를 활용하여 소비자 편의성에 중점을 맞추어 경량, 소형으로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전체적으로 아두이노 중에 LilyPad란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LilyPad USB와 가속도 센서, 진동 센서, 부저, 그리고 스테인리스 전도성 실을 사용하였습니다. 저희가 LilyPad를 선택한 이유는 기존의 아두이노와 기능은 비슷하지만 전선 대신 전도용 실을 이용하여 웨어러블 프로젝트용으로 딱 알맞게 설계된 아두이노이기 때문입니다. 초기 디자인은 저주파 안마기처럼 설계했지만 LilyPad의 크기와 목에 부착하는 면이 생각보다 커서 새롭게 디자인을 변경하였습니다. 센서가 부착된 면을 ip사귀 모양으로 변경하여 곡선인 목에 보다 더 부착이 용이하게 제작하였습니다. LilyPad는 목의 각도 측정과 알림에 있어서 굳이 목에 부착할 필요는 없다 판단하여 센서와 따로 분리하였습니다. 센서와 따로 분리 후 LilyPad 부분은 집게를 달아 옷에 고정할 수 있게 하였고, 목에 부착하는 부분과 LilyPad를 연결하는 전선을 하나로 모아서 열수축 튜브로 깔끔하게 정리하였습니다. 면이 아닌 선으로 인해 목 기동성에 있어 더욱 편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코드입니다. 우선 가속도 센서는 소수점 자리를 위해 실수형으로, 진동과 부저는 정수형으로 변수를 선언하였습니다. 3축 가속도 센서이기 때문에 X, Y, Z축을 각각 지정된 아날로그 핀에 지정합니다. 그 후 센서에서 읽은 값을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범위가 좁은 값으로 변환하기 위해 하단에 map in float 함수를 호출해 변환합니다. 그리고 그 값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를 벗어나지 않도록 constraint로 제한시킵니다. constraint x, a, b에서 x는 제한할 변수, a는 범위의 최소값, b는 범위의 최대값입니다. map in float 함수를 변수를 전부 float 실수형으로 선언하고 float i, float i min, i max, o min, o max에서 I에는 X, Y, Z를 입력하고 Imin과 Imax는 X, Y, Z 각 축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입력합니다. 마이너스 1과 1 사이로 범위를 제한시키기 위해 Omin과 Omax에 마이너스 1과 1을 입력합니다. 그 후 각 축의 값을 식을 이용해 각도 값으로 변환시킵니다. 그 후 마지막으로 if 구문을 사용해 각도로 변환한 XYZ 각 축이 특정 값일 때 진동과 소리를 울리도록 하였습니다. 저희는 X축은 58도 이하, Z축은 21도 이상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그 경우 목의 각도는 약 25도 정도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X축은 58도 이하이고 Z축이 21도 이상일 때 소리와 부저가 울렸고 그 조건이 아닌 시에는 부저와 진동이 울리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코드를 이용하여 가속도 센서를 측정한 결과값입니다. 저희는 X 값은 58 이하, Z 값은 21 이상일 때 진동이 울리게 하였습니다. 현재 보시면 X 값은 약 59에서 60도, Z 값은 13에서 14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이 울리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목이 기울게 되면 X값은 46도가 되고 Z값은 49가 됩니다. 그래서 X값은 58 이하고 Z값은 21 이상이 조건이 충족되기 때문에 부저가 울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정상적으로 바른 자세를 하게 되면 X값은 다시 60도, 그리고 Z값은 다시 17도 정도로 알림이 울리지 않게 됩니다. 가속도 센서를 이용하여 무게 기울기를 감지하고 진동 센서와 부저를 이용하여 기준치 이상으로 목이 기울 시 알람이 울리게 하여 사용자가 알 수 있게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수행 과정입니다. 저희는 LilyPad는 펠트지에 일반 실로 꿰매어 흔들림 없이 고정시켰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각 진동 센서, 부저, 가속도 센서도 일반 실로 꿰매어 고정시켰습니다. 센서가 고정된 상단 부분과 LilyPad가 고정된 하단 부분은 전선을 이용하여 서로 연결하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그대로 두면 전선이 여러 다발로 복잡하게 되어 열 수축 튜브를 이용하여 한 줄로 묶었습니다. 하단부 부착면에는 집게를 고정시켜 상의 어깨 부분에 고정하기 쉽도록 하였습니다. 그 후 실리콘 커버를 이용하여 릴리 패드를 외부로부터 보호함과 동시에 그 위에 배터리를 얹어 전원 on/off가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센서가 있는 상단부 부착면에는 젤 패드를 부착하여 목 부분에 쉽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거북목 알림이를 목에 부착 후 알림이 울리는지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목이 약 25도 각도로 숙여졌을 때 거북목 자세가 나오고 이때 거북목 알림이가 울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목이 25도 각도 이하가 되었을 때 알림이 꺼지게 됩니다.
계획대로 목이 전방으로 기울었을 때 진동과 소리가 울리게 하였고 착용자가 알아차려 자세를 바로 고쳐 앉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사용하여 다른 전원 필요 없이 무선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것을 만들면서 몇 가지 문제점이 있긴 있었습니다. 우선 코인 배터리의 용량이 작아 부저의 소리 크기와 진동 세기가 매우 약했습니다. USB 선을 연결해 전원을 작동시키면 부저 소리와 진동이 강했지만 코인 배터리로 연결 시에는 절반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센서가 있는 상단부 부착면이 생각보다 유연하지는 못해서 완벽하게 부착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전도용 실을 사용하여 센서와 릴리 패드에 연결해야 했는데 중간에 합선 문제로 인해서 일반 전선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상단과 하단의 연결이 조금 더 굵어져 부드럽게 휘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제품의 활용 방안 및 기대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활용 방안으로는 저희 제품은 가속도 센서를 이용한 알림이입니다. 이 가속도 센서를 목의 각도에 한정되지 않고 부착 부위를 팔이나 다리, 허리 등 다른 신체 부위에도 적용시켜 여러 스포츠 또는 웨이트 트레이닝 시 혼자서는 자세 교정이 어려운 종목에서 도움을 줘 올바른 자세로 운동 및 활동의 효율을 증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골프를 할 때 팔이나 허리에 부착하여 각도 및 스윙의 자세의 정확도를 올릴 수 있을 것이며, 웨이트 트레이닝 시 스쿼트나 플랭크 할 때 혼자서는 자세의 교정이 힘들지만 이제 가속도 센서를 통한 진동 알림을 통해서 정확한 자세 교정이 가능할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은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에 있어서 무의식적으로 거북목이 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하고 자세를 고쳐 앉더라도 한 가지 일에 집중을 하다 보면 금세 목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 거북목 알림이를 이용하여 인지하지 못할 때 알아차릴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일에 집중을 하고 있더라도 진동이나 알림음을 통해서 알아차리며 다시 자세 교정에 신경 쓸 수 있을 것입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과 착용자만 알아차릴 수 있을 정도의 신호로 공공장소에서도 사용해도 문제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